다음 그림에서 선분 에이비가 원 O의 지름이라고 할 때 각 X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먼저 보시면 선분 에이비가 지금 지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각의 크기가 구십 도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즉, 다시 말해서 각 디씨비가 구십 도에서 오십육 도를 제외한 삼십사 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 삼십사 도를 보시면 호 비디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다른 원주각인 각 X도 삼십사 도랑 동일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각해 주실 수 있는데요. 자, 지금 보셨을 때 호 비디를 기준으로 중심각이 백이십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원주각의 크기는 백이십의 반인 육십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선분 에이비가 지름이 되므로 이 각의 크기가 구십 도가 되어야 되겠죠? 따라서 각 X는 구십에서 육십을 제외한 삼십 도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